비타민 결핍으로 죽은 사례가 없어요. 우리 인류는 역사상. 비타민은 따로 안 드셔도 돼요. 요만큼밖에 안 필요합니다. 손톱량 양으로 따지면 일 년에. 이왕이면 돈을 제대로 된 살아있는 비타민인, 이 질문도 이제 공포 마케팅의 승리인 거죠. 비타민제 하도 너나 할 거 없이 먹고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 먹고, 안 먹으면 비타민 결핍 온다 그러고. 비타민 결핍으로 죽은 사례가 없어요. 우리 인류는 역사상. 제 책에도 이제 영국군 비타민씨가 유래된 그 사례를 위해서 괴혈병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특수 정말 바다에서 아예 채소 과일, 그러니까 역으로 채소 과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사례가 됐는데, 돈 버는 기술이 타고난 애들은 거기서 이제 비타민씨를 추출해가지고 만들었다가 이게 똑같은 역할을 못한다라는 게 몸에서, 그래서 약이 안 되는 거예요. 약이. 이제 뭐 암 환자들 비타민 메가도스 뭐 맞고 고용량 비타민 맞고 다 좋아져야죠. 약이면. 복불복도 아닌데, 간이 이미 망가져서 콩팥이 망가져 있는데 거기다가 얘를 또 소화하고 해독해야 될 강력한 애를 집어넣는다? 그게 과연 우리 인간의 몸에 좋을까요? 일시적으로 수치만 올릴 수는 있죠. 일시적으로. 자본주의, 상업주의에서 벗어나셔야 된다. 비타민은 따로 안 드셔도 돼요. 요만큼밖에 안 필요합니다. 손톱량, 양으로 따지면 일 년에. 근데 그거를 뭐 없으면은 마치 사람이 죽을 것처럼 피곤한 이유가 비타민 결핍 때문에. 그러니까 어? 비타민 영양제 그럼 달고 이십사 시간 그러면 다 일 년 열두 달 활발하게요? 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먹어서 또 다른 내 소화 에너지를 쓰게 할 필요는 없다. 채소과일 차라리 비타민 살 돈으로 귤 한 박스 십 킬로그램 이만 원밖에 안 해요 요새. 택배비 포함해서. 그것도 유기농 귤 제주도에서 막 오는 그거를 드세요. 그거를 충분합니다. 안 먹어도 되는데 진짜로 아까 말씀드린 암 환자 정도 됐을 때나 쓸 법한 거를 왜 질병을 예방하는 명목으로 영양제들을 먹기 시작했냐는 거죠. 그 부작용들은 이미 다 밝혀졌는데. 그래서 이왕이면 돈을 제대로 된 살아있는 비타민인 채소과일을 사셔라 말씀드립니다. 어, 그거 궁금해하실 수 있는 질문이에요. 이거는 햇빛을 쐬서 비타민 D를 얻는다는 건 이해했다. 근데 우리 인류는 옷도 입고 그리고 신발도 신고, 제가 암 환자들한테 꼭 말씀드린 운동법이 햇볕을 이제 쐬는데 기왕이면은 흙을 좀 맨발로 밟아라. 처음에는 삼십 분 해보시고 숙달이 되면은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그리고 체력이 되면 하루에 네 시간까지도 하시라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햇볕은 그 정도 쐬시라고 그러고, 인간이 제가 누차 말씀드리잖아요. 모유에 비타민 D가 없다고.
태어나서 그냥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거예요. 비타민 D가 그러면 햇볕에 의해서만 생기냐. 근데 제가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를 보면서 알게 됐는데, 지하에 감금이 됐어요. 어, 아버지에 의해서 친딸이, 그리고 이제 잘못된 관계가 형성된 거죠. 지하에서 애를 계속 낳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대단한 거예요. 아무런 의료 도움 없이 애를 그냥 계속 혼자서 다 낳고 다 거기서 키워요. 몇 명이나. 그러면은 그 애들이 다 약간 차단됐는데 빛이 조금 들어왔다고 하니까 그걸 쐴 수도 있겠지만 큰 탈 없이 또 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가진 힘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저는 그걸 보면서 또 느꼈고, 그렇게 생각하면은 얼굴만 쐬도 우리 몸이 반응한다는 거예요. 실은 그러니까 밤낮이 바뀌어 어, 구분을 못 하잖아요. 이 전기만 밝아도 몸은 이렇게 밝은 그 자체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거기에 반응을 하는 게 아닐까. 이건 아직까지는 밝혀지진 않았죠. 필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수면은 모유에 들어가 있어야죠. 근데 이거를 거꾸로 비타민 D가 모유에 없으니까 신생아한테 비타민 D 먹이라고 하고 있다니까요. 그 논리로 진지게 그러면 인류는 또 멸종했겠죠. 그러니까 절대 태어난 애한테 비타민 D, 그리고 태어나기도 전부터 비타민 주사 맞히고 임신부한테 비타민 D 먹으라 그러고, 소위 말하는 모든 기능의학 의사분들이 그러진 않는데 더 약을 많이 처방해요. 더 영양제를 먹으라 그러고, 약을 안 먹게 해주려고 기능의학 나온 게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근데 거꾸로 가면 약값이 더 들어요. 왜? 보험이 안 되니까. 거기는 또. 비타민에 관한 공포 마케팅에서 벗어나셔야 된다. 근본적인 건 내가 안 먹어야 될 음식부터 안 먹으면 된다. 그렇게 개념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오메가삼 참 생선에 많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미 오메가쓰리도 생선기름 이러면 추출하고 뭐 이렇게 뭐 알티지 오메가쓰리하고 초고온 접촉, 아우 무슨 뭐 이렇게 복잡하니까 저 같으면 그냥 그거 안 먹겠어요. 채소, 과일, 통곡물, 견과류. 그래서 대표적인 게 아보카도잖아요. 그죠? 이런 지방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기름 덩어리를 굳이 챙겨 먹을 이유가 없다. 오메가쓰리로 인해서 심혈관 질환 환자들은 부작용이 더 높아졌다. 이미 밝혀졌는데 심장학회에서 심장협회에서 얘기한 지가 오랜데 너나 할 거 없이 당연히 깔고 가는 게 오메가쓰리인 것처럼 유명 연예인들 써가지고 계속 광고 때리니까 그 효과 톡톡히 보고 있는데요. 그게 얼마나 몸에 영향을 주는지 데이터가 없어요. 있으면 약으로 완전히 돼야 되죠. 그러니까 이 건강기능식품이라는 카테고리는 결국에는 제약회사가 돈을 정말 벌 수 있는 영역이 돼버린 거고, 약국도 팔면서 유통마진 남기고 병원조차도 같이 이제 처방을 하고 있고, 근데 팔 수가 없는 거예요. 팔 수가. 저는 양심상, 제 양심입니다. 이거를 모든 약사들 뭐 이렇게 약국들, 그리고 이미 건강기능식품 스토어가 생겨버렸는데요. 뭐 거기 점주분들 양심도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제 선택인 거예요. 제가 나는 그렇게는 돈을 나는 벌고 싶지 않다. 이 개인의 가치관이고 제 자유의지고. 근데 저는 그렇게 하신 분들 하셔라. 근데 대신에 이거 먹으면 몸에 좋아요, 이것만 먹으면 다 돼요, 이렇게 하지는 말라는 얘기예요. 아니면은 동시에 장단점을 다 얘기를 해주고 선택의 정보는 줘야 되지 않냐는 거예요. 최소한. 그러면 단점이 이렇게 많은데 왜 그걸 굳이 먹어야 되냐? 소비자가 인식을 못하게 만들어 버린다는 겁니다. 유튜브로 유명한 약사분들 몇 분 있잖아요. 그분들 채널에 몇 개 찾으면 오메가삼 부작용 넘쳐나요, 정보는. 근데 또 다른 안전한 오메가삼 또 팔죠. 저 그런 의사분도 봤어요. 정말 영양제 꼭 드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결국엔 오메가삼 사업하시더라고요. 저한테는 오메가삼 사업하자고 <laughs> 들어오진 않겠지만 그분 선택도 존중합니다. 그런 걸로 뭐 배신감 느낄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 돈을 벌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 자유주의 민주국가의 자본주의 사회에. 다만 정보는 올바르게 줘야 되는 게, 최소한 제대로 된 정보를 주는 게, 양쪽을 균일하게 주는 게 의료인이 해야 될 사명이다. 오늘 제가 조금 말씀을 이렇게 열변을 토했을 수도 있어요. 저도 이제 책 나오고 백 일 되고, 물론 기존에 제 환자분들과 상담도 많이 하면서 알고 있었던 것들인데, 의외로 너무나 잘못된, 정말 잘못된 상식에 안 맞는 것들로 인해서 채소과일식을 안 한다는 걸 알고, 건강을 그래도 국민 건강을 위해서, 물론 제가 아파서 시작했던 일이지만 그러한 뭔가의 이 소명의식을 갖고, 제가 돈 벌려고 하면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 시간에도 상담해서 한약 팔면 그게 제가 돈 버는 길이죠. 그래서 제 이런 영상들을 통해서 첫 번째, 마음의 불안함부터 없애시길 바랍니다. 공포와 불안감으로 인해서 잠도 못 자고, 그러면 또 삶이 힘들어지니까 병원 가서 또 링겔 맞고 영양제 맞고, 그게 하나하나 쌓여서 결국에는 큰 질병으로 가는 거예요. 마음의 평온함, 거기서부터 치유는 시작된다. 불필요하게 공포나 불안감을 주는 얘기들은 걸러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하! 이렇게 웃어버릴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지. 이거 하지 말래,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하면 뭐 큰일 난대, 그렇게 삶이 하루하루 쌓이면 그게 스트레스로 암이 되는 겁니다. 나에 대한, 내 몸에 대한 믿음, 내가 현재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그런 자기 확신을 가지고 사실 때 행복하게 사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암 선고를 받든 아니면 교통사고를 당해서 불구가 되든, 십 대 꽃다운 나이에도 사고로 죽는데 나는 그래도 당장은 안 죽었네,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으로 다시 올바른 식생활 습관, 건강관리법을 찾아서 다시 해 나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 마음이 무너져 버리면 암 진단 받는 순간에 더 빨리 죽는 거예요. 고혈압, 뭐 당뇨, 만성질환들, 두통, 비염, 아토피 이런 것들부터 반드시 식생활 습관이 문제가 생겨서 생긴 질환이다 라는 걸 이해하시고, 원래 우리가 먹어왔던, 인류가 살아오게끔 해줬던 것은 살아있는 채소, 과일식, 통곡물, 견과류 이러한 것들이다. 그거를 꼭 명심을 하셔서 더 이상 두려움 없이 즐겁게 채소 과일식 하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 감사합니다.